Welcome to 유엔 어쩌고.
와, 워터파크, 와, 뭐야? 그냥 워터파크 같은데?
아니, 아니, 근데 야간 근무를 굳이 해야 되는 거지? 지들이 하면 그만 아님?
아, 그니까.
응, 인정.
아, 인성.
아니면 야간 근무를 하지 말지.
행운을 빌어요.
그 인성 진짜, 와. 어, 뭐야, 이거.
음.
뭐야, 일 인칭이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저 밤 일은. 이거 뭔가, 야, 뭔가 그거 같은데.
밤일? 뭐야, 야, 에, 이 번 거 들어가, 이 번.
어, 이가 여기, 여기, 여기,
해리 씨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쁘지, 이쁘지.
해리 씨가 누군데?
야, 이거 이뻐. 야, 이거 이쁘지, 이거.
누가 누군데?
목표, 경비원과 대화하기.
아, 에, 경비원.
저기, 야, 다시 돌아가야 된다. 백, 백. 너, 헤이, 해리 씨.
뭐냐?
나와봐, 나와봐.
해리씨.
해리 씨.
아, 저거! 낀 거 같은데?
이봐요, 새 매니저가 된 거죠?
나, 야, 나 자신 있나?
어쩌라는 거지? 어, 짜있나?
오야, 손전등 얻을 수 있어.
손전, 어, 어디? 어디? 아, 공 찾으래. 아니, 손전등 있다. 아, 뭐야, 손전등 이거.
뭐야, 손전등 한 명만 얻을 수 있음?
응, 그런 거 같은데? 야, 너가, 야, 너가.
나 이거
공, 공 네 개 더 찾아야 돼.
공 네 개?
응.
아니, 근데 찾아봤자
사무실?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사무실?
사, 사무실로 가라는데.
말해봐. 왜 이렇게 느려 찾았어? 음. 그래?
뭐, 사무실 어디냐?
아, 그냥 열리는구나.
뭐야, 어디야?
너무 찾았는데?
아, 저기 있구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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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어, 됐다.
브이드는
잠깐만, 이 엉망이 뭐죠?
에, 엉망 안 보이는데.
내 얼굴이 엉망이라고?
여기구나.
뭐가, 뭐가 엉망이라는 거지?
얘 얼굴이 엉망이라 봐. 난 내가 너무 바쁘다는 거 알아. 당연히.
종이 다섯.
아,
와, 진짜 엉망이다. 자, 마지막 내 거, 마지막 내 거. 딱, 나와.
야, 손전등 내가 있는데 알려줄게.
뭐야, 이거. 음.
근데 하나밖에 없어, 너.
밟아버려.
나. 어, 좋아요. 한번 보자. 다음엔 관리인정과 짐과 얘기해봐요.
그냥 여기서 대화하면 그만하자. 인상이 좀, 아니, 점점점 좀 그만하.
저만 안 나가도 됐다.
아니, 이 야간에 워터파크를 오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니까. 애초에 그것부터 좀,
아유, 근데 그거부터 좀 이상한데? 뭐야, 야, 노라, 너 어디 가냐?
어, 나 미끄럼틀.
우와, 나, 나 미끄럼틀 갈 거야.
뺏어버릴.
근데 미끄럼틀 어디 있는데요?
야간, 나 지금 노란색 미끄럼틀.
어우, 야, 너무 못생겼.
야, 걸어가야 돼!
아니, 톰이 어디 있는지.
어, 뭐야.
야, 이거 걸어가야 돼!
아이, 뭐, 로봇.
아, 뭐야, 이거 끝이 아니었어.
어, 끝 왔다, 끝 왔다, 끝 왔다.
어, 진짜네?
이 사람 왜 이렇게 심드렁하지?
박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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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원이 여기 자기를 맡으라는데, 우리가?
아, 거기구나.
맡아줘.
자,
뭐냐?
내가 할 거야, 나와.
어, 이,
야, 왜 한밤에 오고 난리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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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이핑구 표절 아닌가?
어,
아이템 스캔? 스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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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하다가 비치볼 찾았다.
뭐야, 칠가이. 어, 두 개만 터지면 돼, 두 개만.
야, 출발,
파밍해, 파밍해.
야, 야, 출발이다.
뭐야, 그래니도 있어.
아, 이거 뭐냐, 뭐냐. 네.
어, 뭐야, 설도 파밍하러 왔구나.
어, 너?
어, 뭐야, 피기다.
도바비한테 맡기고 파밍하러 왔어.
피기다, 피기다.
아니, 얘들아, 하고,
남자 화장, 아, 여자 화장실이네.
안녕하세요.
난 남자 화장실에 갔어.
아니,
근데 시끄러워.
난 개가 어디?
어, 손님한테 반말을 해?
좀, 좀 집에 가서 전화하시면 좋겠는데.
두 개가 부족한데.
아마 날 속였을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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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 이 새끼 찾아.
어, 뭐?
톰 얘 찾아. 톰 여기 있는데? 뭐지?
아니, 뭘 찾으라고?
아니야.
톰이 우리를 속였대잖아.
야, 파밍해, 파밍해.
어, 감자튀김 아니야, 이거?
그니까.
어, 뭐야, 야, 이거. 들어가는 그건데? 골든한 거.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해.
아니, 유나는
야, 뭐, 얼마나,
저봐봐, 너가 해라. 우리는 파밍하러 간다.
비치버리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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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얼마나 사는 거지?
야, 네가 가지고 있냐? 내놔. 아, 없네. 비치는 진짜 어딨지?
그니까.
야, 노잼인데?
어, 뭐야.
어, 뭐야.
이따가 무서워질 거야.
야, 갑자기 저기서 트랜스포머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거 소리 좀 키워요.
어, 우리 파밍해야 돼.
어쩌라고.
문 닫으래.